그 연립방정식에서 이 차식과 이 차식이 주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그 중에 교육과정상 어 한쪽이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만 교과과정에 학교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. 아니? 어. 근데 좀 귀찮지 어려운 게 아니야. 자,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. 뭐냐면 분명히 이 차식과 이 차식이야. 어? 일 차식과 이 차식이면 일 차식을 이 차식에 대입하기로 했잖아. 근데 이 차식과 이 차식이 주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무조건 둘 중에 한 놈이 인수분해가 돼요. 여기 보니까 이 새끼 인수분해 되지? 되잖아. 이 친구, 이 친구 어떻게 인수분해 됩니까? x 빼기 y, x 플러스 y는 영이라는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죠. 그래서 얘가 영이 될 때 한번 찾아줄 거고 얘가 영이 될 때 한번 찾아줄 거야. 뭐 하는지 알겠니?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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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중에 하나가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. 그걸 찾아주면 돼요. 자, 첫 번째 갑니다. x 빼기 y가 영이 된다. 라는 얘기는 y가 x가 될 때죠. 나 요거 한 거야, 요거, 요거. 이 친구. 그다음에 두 번째 어떤 경우가 있어요? 요 다 뒤에 있는 거. 어, 그죠. y가 마이너스 x가 될 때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각각의 문제 푸는 겁니다. 다 답이 나와. 음. 자, 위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해서 요런 조건을 구했죠? 그 다음 얘를 밑에 있는 식에 대입하는 거야. 어? 얘를 다시 여기다 대입하면 영 되고 사라질 거 아니야? 얘 밑에 대입하는 거야. y 대신에 x가 들어갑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은 사 이렇게 되죠. 그럼 사라지고 사라지고 약분되고 약분되고 이렇게 되니까 x가 뭐가 나와? 루트 이가 나오고 빼기 루트 이가 나온다 이거죠. 그 얘는요, y 대신에 빼기 x가 저기 들어갈 거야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은 사가 되죠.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어, 사에 x제곱이 사가 될 거니 약분되고 약분되고 일 되죠? 그럼 x가 일이 나오고 빼기 일이 나오죠. 됐니? 오케이. 근데 y가 x가 같은 거였잖아. 그러면 뭐야? x가 루트 이면 y도 루트 이. 요거면 어, 마이너스 루트 이 똑같이 나오는 거고, 얘는 y가 빼기 x인 거잖아. 그러면 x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요게 다 답이야. 요렇게 답이 나온 거, 요렇게 답이 나온 거고, 요렇게 답이 나온 거, 요렇게 답이 나온 거야. 그랬을 때 뭐래? 알파 플러스 베타, 즉 x 더하기 y의 최대값 제일 큰 거 나오는 거 뭐니? 보니까 영 되고 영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, 오케이. 최대값은 이 루트 이다라고 쓰면 되겠네요. 여기 최대가 나오죠? 오케이. 간단해. 어, 둘 중에 이 차식, 이 차식 두 식 중에 하나가 인수분해가 돼. 인수분해가 되면 일 차식, 일 차식이 나오죠? 그 일 차식, 일 차식 각각 따로따로 쓴 다음에 요 나온 일 차식을 다른 이 차식에다 대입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. 연립방정식 어렵지 않아요. 알았어? 귀찮은 거지 어려운 게 아니야. 차곡차곡 차곡 문제 풀어가시면 됩니다. 그 밑에 있는 유제 풀어보시고 우리 다음 용으로 합시다.